복구 작업 할만하냐고요? 글쎄요. 뭐 이씨. 그러니까 저 나무를 저기 뭐야 땔감으로 만드는 것만 해도 존내 골 때리는 일이야. 뭐야, 파스텔 막걸리 뭐야? 파스텔이 아저씨가 막걸리도 만들었나봐. 시원해. 오늘은 할 일이 저기 텐트에 좀 곰팡이 같은 거 많이 꼈더라고. 그래서 곰팡이 제거하고 불 지르면 어지간한 거 다 제거한다고. 텐트에 불을 지를 수 없잖아. 락스 뿌릴 거예요. 오후 3시인데 왜 아침 같아 보이냐고요? 아침이니까. 아, 무릉도원이네요 진짜. 아, 근데 이 백평원의 문제점 뭐냐면 이게 딱 자연 속에 오니까 술 마시고 싶잖아. 술 마시면 이제 일하기 싫어져. 일하기 싫으니까 이제 작업이 안 돼. 그러니까 술을 안 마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삼겹살 구우면서 이렇게 술 마시는 게 얼마나 좋은데 그걸 안 할 수가 없잖아. 참 끔찍한 일이야. 그러고 보니 여기 언제 농사함? 그러니까 원래 하려고 했는데 지금 베이스가 또 바람에 또 늦어지겠어요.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무너져 있더라고. 어쨌든 낚시도 해야 되고. 아, 근데 나 낚시 있잖아. 토하라고 민물새우 있거든요. 그 민물새우가 잘 잡히는 데가 있다길래 그거 민물새우 통발 낚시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통발이 잡히는 동안 낚시 한번 하고, 그래가지고 그 토하에다가 튀김가루 묻힌 다음에, 그러니까 여러분 이자카야 가면 그 리얼 새우깡 하는 거 있잖아. 그 새우 조그만 거, 그 튀긴 거, 그게 토하거든. 아무튼 한 요만한 새우 튀긴 거야. 그래서 막 이제 손으로 한 움큼 집어가지고 입에 넣고 와작와작 그냥 하면서 먹으면 꿀맛. 아, 배부르다. 내일 할까? 약간 이게 약간 술 오르고 햇빛 따뜻하니까 낮잠 자고 싶네. 곰팡이 제거는 빨리 할수록 좋은 거니까 여기에다가 락스를 집어넣는 거지. 락스를 집어넣어서 텐트에 골고루 뿌리면 곰팡이가 샤르르 사라질 거예요.
자, 과연 이 락스물을 뿌린 것만으로도 저렇게 시꺼멓게 되어 있는 곰팡이를 삭제할 수 있을지 락스의 힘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죠. 지금 보면 오랜 기간 습기 져가지고 지금 텐트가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. 막 시꺼매요. 여기다가 이제 락스물을 뿌렸는데 시간이 지난 후 이 시꺼먼 것들이 싹 파라다스 될 수 있을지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나무들을 잘라가지고 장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, 이걸로 이제 캠프파이어 볼만 하겠죠. 완전 화끈하게 불이 붙겠죠. 신나겠죠? 혹시나 해서 이것도 사왔습니다. 여기서 이걸 쓰게 될 줄 몰랐지만 곰팡이 제거제, 락스 탄물이겠지만 그냥 락스보다는 더 셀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. 아, 이게 조금 뿌릴 때 모르겠는데 조금 많이 뿌리기 시작하면 손 존나 아파. 전완근이 땡긴다. 이 정도 했으면 열심히 일한 것 같죠? 이제 쉬어도 되겠죠? 그거 뿌리고 닦아야 된다고? 안 닦아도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비가 닦아주지 않을까? 아니, 애초에 이걸 뿌리는 순간 사라져야지 이걸 닦아낸다고 해서 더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. 이게 이제 곰팡이를 싹 죽여버리는 거잖아. 죽이면 이제 시꺼멓던 게 이제 떼불린다기보다는 애초에 곰팡이를 그냥 사멸시켜버리는 이제 그런 작용을 하는 거라서 안 씻어도 그 하얘져. 일단 하얘지는 거는 그러니까 불려서 뗀다기보다는 곰팡이 자체를 이제 죽여버리는 거지. 요거는 락스물 뿌리는 거보다 강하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구만. 벌써 하얘지기 시작했다. 자, 여러분 저기 곰팡이 제거제의 효능 한번 지켜보도록 해볼까요? 저 위에 이제 검은 거 있지? 저기다가 내가 이제 안 뿌렸는데 까먹고 여기 위에 좀 검었지? 여기다가 뿌려볼게. 자, 일단은 여기 우측면 보면 깨끗해졌죠? 어제 완전 시꺼맸는데 시꺼맸던 게 다 이제 빚어버리고 허예지기 시작했습니다. 문제는 여기 이 시꺼먼 거 요게 사라지는가 사라지지 않는가인데, 여기 밑에도 약간 좀 시꺼멓죠? 여기도 좀 더 뿌려주고.
이 곰팡이 막 져 있는 데다가 이 곰팡이 제거제 뿌리고 곰팡이 사라지는 거 보면 이게 좀 카타르시스가 있어. 절대로 안 질 것 같은 게 막 이렇게 싹 때가 빠져가지고 허해지는 거 보면 신비해지는 느낌. 좀 허해지고 있나 위에? 살짝 좀 허해진 것 같지? 여기 좀 하얘진 거 약간 아주 시꺼맸는데 조금 하얘지고 있는 것 같지? 살짝 이제 갈색으로 변했네요. 아까 시꺼먼 거에서. 오늘 이렇게 해서 캠프파이어 하면 볼만하겠죠? 불 존나 커지겠죠? 파이어 그 자체. 아무튼 일단은 뭐 할 거 없으니까 낮잠 한숨 자고 올게요. 어두워지면 오겠습니다. 캠프파이어 하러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내가 이 불을 만들었어. 아, 너무 뜨거워. 살려줘. 텐트를 습격하는 게 아니었어. 아. 잘 탄다.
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